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자 누구 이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셔, 적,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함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며 떨, 떨이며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 오늘 말씀의 앞부분 첫 번째 문단은 하나님, 어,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옵소서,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이렇게 나오지.
그 다음에는요?
그러니까 요약하면 하나님, 저한테 화내지 말아주세요. 이게 너무, 제가 너무너무 힘들어서 죽을 것 같습니다. 여기 나의 뼈가 떨림, 떨립니다. 응?
어떻게 뼈가 떨려?
그러니까,
우리 손, 발 떨리는 것처럼?
그러니까 아프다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 그래. 몸이 아주 아플 때 보면은, 어, 막, 뭐 너무 춥고 떨리고 그럴, 그래, 그럴 때처럼 이렇게 막,
아, 독감, 독감 걸렸을 때.
수두 걸렸을 때.
이렇게 막 떠, 떨려서 막 떨렸나 봐. 그지? 그리고 나의 영혼도 떨린다고 돼 있지, 그래? 어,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이렇게 지금 하나님한테, 응? 호소하고 있다, 그지? 이렇게 떨, 떨고 있어. 또, 두 번째 문단에서는 하나님, 어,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응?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빨리 들어주시면 좋겠는데 안 들어주셨나 봐요. 그러니까 하나님, 저를 이제는 구원해 주세요. 사랑으로, 하나님 사랑으로 구원해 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삼 절에 보면은 눈물로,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그러니까 밤마다 운대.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침대 다 눈물이 있는 거야. 그래서 젖은 거야, 축축하게.
그렇지. 다 젖었어. 음, 젖었어.
그러면 춥겠네.
그렇지. 그리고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 어두워졌나이다. 여기 적들이 너무 많은 거야. 그러니까 너무 힘든 상황인 거야.
자기보다 더 많으니까.
그러니까 어, 그 다윗이 어, 여러 적들한테 쫓겨다녔지. 그리고 또 예수님도 어? 어, 여러 사람들한테 힘든 일을 많이 당했지. 그런 것처럼 어, 너무너무 힘들었나 봐.
응.
그죠? 적들로 인하여 힘듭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근데 여기까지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제가 너무나 힘듭니다. 이 내용인데, 응? 여기까지는. 근데 맨 마지막 문단은 어, 하나님께서 갑자기 하나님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다. 응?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셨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받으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그리고서
정말 그렇게 믿는 거야?
어, 그렇게 뭐 아마 그냥 막 믿은 건 아닌 것 같고 그런 마음을 주신 것 같아, 하나님이. 그래서 이 사람들 보고 떠나가라 이제, 응? 이 대적들 없어져라.
없어지라는 거야?
응? 하나님께서 이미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하셨다. 마음속에 그런 확신이 생긴 것 같아.
음.
응?
오늘 제목은요?
오늘 제목은? 제목 뭐예요?
제목은
네, 제목은 하나님 아파요 도와주세요.
아파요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파요 도와주세요.
하나님 앞에 도와주세요.
끝!